아, 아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아, 손가락 다친 데 없으십니까? 예.
괜찮지?
예.
어?
풀어도 되나요?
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. 괜찮지?
예. 아픈 건 없어.
다치고 있는 건 아니야. 발 안 좋아?
아니요.
괜찮아?
예. 아, 정말 다치고 이천십팔 년 연승 깨지고 아, 후방 십자 끊어지고 재활하는 동안 진짜 힘들었는데 하나하나 도와주신 부모, 부모님이랑 감독님, 저희 무에타이 스승님, 사부님 너무나 기대를 많이 하셔서 꼭 은퇴를 할 수 없었습니다. 네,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해서 발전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아, 제가 아, 이게 몸이 좀 아, 긴장이 많이 돼가지고 좀 뭐랄까 잘 안 풀렸는데 근데 막 맞고 정신이 계속 살아있어서 괜찮았습니다. 그냥 그냥 뭐랄까 좀 재밌게 하고 싶어서 과감하게 들어갈 때 들어가고 했습니다. 네, 대영이 잘하죠. 그래서 아, 좀 친한데 프로는 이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냥 받아들이고 로드에프씨에서 대, 그, 아, 들어갔다. 아, 예, 대영이 세, 세고 이 친구가 다시 올라올 겁니다. 예, 기대해 주십시오. 저희 장부라도, 장부라도. 예. 그냥 예, 그래서 로드에프씨에서 지금 어 여덟 번 싸운 것 같아요. 예, 한 번 빼고 다 이겼고 로드에프씨에서 대진 주면 빡빡 없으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 항상 감사합니다, 로드FC. 아, 예, 이제 아 정말 저 빼지 않았어요. 그동안 오 년 동안 로드에프씨에서 시합 주면 다 했고 오늘은 몸도 안 풀리고 오랜만에 시합을 뛰었잖아요. 그래서 경기력이 많이 안 나왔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어요. 팬들을 위해서. 그래서 이번에 이겼으니까 좀 이제 타이틀 매치 기대하겠습니다. 열심히 훈련하고 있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로드FC 파이팅!